네, 아니요. 여기가 그 집 맞습니다. 네, 헐리오씨 코아카 반갑습니다. 오늘 처음 와주셔서 고마워요. 오늘 와주셔가지고 고마워요. 앞으로 잘 부탁해요. 어? 앞으로 헐리오씨 코코아 평생 함께해요.
중학생 때도 A 아니라고 제가 똑똑히 들어서요. 마시쿤이 빙다리 앞바지로 보이는 건 아니죠?
근데 뭐라 해야 되지? 한창 발육이 올라올 시기잖아? 근데 그때 A인 거는 뭐라 해야 되지? 올라올 발육이 없다는 거니까 좀 그렇지 않을까요? 아, 그건 어쩔 수 없지. 근데 뭐라 해야 되지? 떡잎부터 망했다. 그니까 떡잎부터 망했다 보다는 이제 발육이 올라오기 시작을 했는데 그 시기에도 진짜 남자랑 다를 바 없다. 너는 흉부가 요만하네? 그냥 도마다라고 말해요. 아니 사실 <laughs> 끝까지 생각난 게, 자, 이렇게 있다 쳐봐. 봐봐, 이게 등이고 등, 그리고 이게 허리, 이게 엉덩이라고 쳐요. 엉덩이. 코코아가 가슴이 없다는 기준이 누누이 말하지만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야. 그냥 이 정도는 있을 거 아니야? 이 정도는 있을 거 아니야. 그렇지 않아요? 자, 이렇게 생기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. 그렇지 않아? 이렇진 않을 거 아니야. 그치? 코코아 모르기는 해. 아는 건 아니야. 근데 이건 여자가 아니잖아. 남자도 이렇진 않잖아요, 진짜? 근데 이 정도는 있어, 이 정도. 응?
영상 다 땄으니까 이제 주제 넘어가도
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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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라니까! 이 정도는 있잖아, 진짜!